여보세요? 아, 전화를 이제 받아. 하, 나 오늘 또 도지혁이랑 싸웠어. 아주 그냥 자기 잘난 맛에 사느라 사람 속을 긁잖아. 하, 그래서 나도 홧김에 열받아서 도용식 얘기했어. 왜 있잖아. 고등학교 때 내 첫사랑 용식이. 도지혁이 하도 잘난 척 하길래 나도 내 인생에 너보다 훨씬 멋진 남자가 있었다. 어? 딱 당당하게 얘기했는데 그땐 고등학교 때잖아. 야, 너 혹시 도용식 소식 아는 거 없어?